제가 이제 말씀드린 분들은 내가 노력을 열심히 해야 돼. 근데 내가 운이 좋으니까 그냥 아, 뭐 잘 되겠지 이러고 나서 상반기 지나가는데 내가 노력도 안 했는데 아, 씨, 명도령님이 뭐 좋다고 했는데 뭐 좋은 일도 없는데 뭐 좋다고 그랬어 뭐 이러면 안 돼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명쾌, 명쾌, 명쾌한 명도령입니다.
자, 선생님 이십삼 년이 왔어요.
네. 네.
작년에 또 대박 때 한번 짚어주셨잖아요.
네.
자, 다시 돌아온 이십삼 년 상반기 이 나이 때 띠 분들은 어, 대박 나실 겁니다 하시는 분들 나이와 띠를 좀 짚어주실 수 있을까요?
음. 음. 네. 음, 네네네. 짚어드릴게요.
네.
신령님들께 여쭤봐서 제가 요약을 한 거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네. 올해는 스물여섯 살 무인생 범띠, 그리고 스물일곱 살 정축생 소띠, 서른 살 갑술생 개띠, 서른여덟 살 병인생 범띠, 마흔한 살 계해생 돼지띠, 마흔다섯 살 기미생 양띠, 마흔일곱 살 정사생 뱀띠. 네, 요렇게가 좋다고 하세요.
그러면 이분들은 사업을 해도 뭐 일자리에서 승진운도 뭐 좀 이런 게 좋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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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근데 이게 제가 지금 호명한 분들은 전체적으로 제가 뭐 다 이제 일일이 찝어가지고 이제 말씀드리기는 이게 조금 힘들긴 한데, 제가 호명을 하신 띠와 나이들도 사람마다 약간 개개인의 차이는 있어요. 물론 뭐 내가 평상시에 이제 신앙 활동을 얼마나 하냐, 아니면 평상시에 내가 뭐 조상님들을 얼마나 잘 모시냐, 집안에서 착하게 사냐 못되게 사냐, 이런 거에 따라서 물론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그래도 내가 열심히 노력을 하면 좋은 운이 따라 들어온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좀 설명을 드린 거거든요.
네네. 아, 선생님, 그 짚어주신 나이대 분들 보니까 어, 쉰 이상은 없으신데 그 이유가 뭐 있나요?
음. 네. 음. 음. 근데 쉬운 넘으시면은 대박을 떠나서 안 아픈 게 최고예요. 안 아파야지.
그렇네요. 어,
어, 그래서 쉬운 넘으신 분들은요, 건강을 잘 챙기시면 돼. 그게 대박이야.
이루실 건 또 어느 정도 이루신 나이대들이신.
그쵸. 다들 이제 뭐, 뭐 이런 얘기하면 좀 슬프긴 하지만, 이제 뭐 정년퇴직 하신 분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물론 뭐 사업을 하시거나 이런 분들도 있겠지만, 뭐 그래도 다 그냥 건강하시고 해야 뭐 내가 뭐가 있는 거지. 어.
아, 선생님께서 짚어주신 이십삼 년 대박띠에 이제 속하신 분들은 다들 더 열심히 하셔가지고 꼭 큰 대박 이루시고, 또 선생님께서 짚어주시지 않으셨다 해서 이분들이 또 운이 나쁜 게 아니잖아요.
음. 음. 네. 아, 그런 건 아닌데, 어, 제가 유난히 조금 좋게 보이는 분을 조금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린 분들은 내가 노력을 열심히 해야 돼. 근데 내가 운이 좋으니까 그냥 아, 뭐 잘 되겠지 이러고 나서 상반기 지나가는데 내가 노력도 안 했는데 아, 씨, 명도령님이 뭐 좋다고 했는데 뭐 좋은 일도 없는데 뭐 좋다고 그랬어 뭐 이러면 안 돼요. 내가 열심히 노력을 해야 잡을 수 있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제가 호명하지 않은 분들도 물론 내가 열심히 노력을 하시고 만들어 가시다 보면 좋은 일 생기고 하실 거예요, 분명. 그래서 이제 뭐 실망하시거나 어, 하시지 말고 어, 다들 좀 힘내셨으면 좋겠어요.
어, 일 순위가 노력이다 이 말씀이시죠?
음. 노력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아, 네, 맞습니다, 선생님.
음.
그럼 마지막으로 선생님, 이십삼 년이 밝았으니까 짧게 이렇게 새해 인사하고 마무리할까요, 선생님?
음. 네. 음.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명쾌한 명도령 방송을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님들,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새해가 밝았어요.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새해에는 명쾌한 명도령 방송을 시청해주시는 모두 시청자님들 모두 다들 이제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들 모두 다 대박이 나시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다들 좀 승진하시고 월급도 올리셨으면 좋겠고 보너스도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고, 어, 그 다음에 야근은 좀 줄였으면 좋겠고, 좀 연애가 힘드신 분들 다들 좋은 좋은 배필과 인연 만나셔서 다 이제 행복하고 건강하고 좋은 연애를 하시고 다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녀가 없는 분들은 득남 득녀 하시기를 바라고, 다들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이 모두 모두 행복하고 건강하시고 아프시지 않고 돈 많이 많이 버셔서 다들 이제 부자 되셨으면 좋겠어요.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사랑합니다.